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이사야서 43장 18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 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 오늘은 은혜의 하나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다음번 네 번째 시간까지 우리 은혜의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이 시간 참으로 감격스럽게 우리의 목소리를 다하여서 크게 소리내어서 찬양하며 지금도 우리가 예배로 즐거이 섬기는 우리의 하나님은 참으로 은혜로우신 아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은혜로 가득하신 은혜의 하나님이시죠. 그분께서는 우리의 급박하고 절박한 그 상황 한가운데에 친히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며 그렇게 많은 은혜를 그 급박하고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 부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면 그 은혜를 결국에는 다 까먹고 다 잃어버린 자에게 또다시 은혜 대신에 은혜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신앙의 삶 가운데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회복을 우리가 소망하고 꿈꿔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평화, 우리 가정의 평화, 우리의 평안, 우리의 자녀들의 잘됨, 하남우리교회 번영, 이것을 이루는 유일한 길은 다른 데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은혜의 회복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그 모든 언약, 그 약속된 그 축복의 모든 것을 온전히 누리게 만드는 유일한 길도 다른 무엇이 아니라 역시 하나님의 은혜의 회복이며 은혜의 하나님을 다시금 우리의 일상 가운데, 예배 가운데 온전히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러한 은혜 받는 일에 있어서도 자신의 처해진 상황을 많이 따진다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그 은혜 얻을 기회라는 것이 적절하게 이르렀는지 또는 지금이 기회 잡을 만한 때인지에 대해서 세상은 때로 너무나 깊게 따지고 생각하는 바람에 딱 맞아떨어지는 조건, 매우 적절한 타이밍을 찾느라고 수시로 망설이고 타이밍을 재다가 시간을 다 보내버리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고린도후서 9장 8절 지난주 본문에서 무엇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까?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고 소개하면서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나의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은혜 주실 수 있는 분이며 모든 것에 있어서 능하신 분이기에 어떠한 때라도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도 방해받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모든 은혜들을 부어주시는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이러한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있기에 눈치 보거나 기다릴 필요 없이 은혜의 하나님 앞에 지금 나올 타이밍인가? 그런 걸 따질 필요 전혀 없이, 또는 때로 상황이 더 나아진 다음에, 아, 내가 좀 변화된 다음에, 내가 좀 잘된 다음에, 아, 그런 다음에 고향에 좀 내려가야지, 그런 다음에 부모 얼굴 뵈야지, 그런 다음에 형제나 친척들 만나야지, 내가 좀 떳떳하지, 이런 생각할 필요도 없고 이유도 없이, 아유, 좀 더 시간을 가진 후에 해야 하나? 그런 지레 짐작 가운데 은혜 구하기를 포기할 이유도 없이 우리는 지금 바로 이 시간, 오늘 이 수요 예배의 자리에서 기도와 간구로 그분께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 주시기를 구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시동을 걸 때도 뭐 예열이라는 거 요즘은 좀 덜하긴 하지만 예열이라는 걸 해야 한다라고 말하죠. 아, 기도하려면 좀 찬양으로 이렇게 좀 예열이 돼야 돼. 아, 기도하려면 뭔가 묵상을 좀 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뜨거운 기도가 나와. 이렇게 때때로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그렇게 말할 때도 있죠. 하지만 우리의 하나님은 그러한 예열도 없이 즉각적으로 우리 앞에, 우리가 그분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은혜 구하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바로 사도 바울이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나에게 정말로 절실히 필요한 은혜를 나의 아버지이신, 나의 아빠이신 하나님께 매일매일의 나의 삶에서, 나의 가는 인생길에서 그 은혜 구하기를 망설이지 말고 오늘 필요한 은혜뿐만 아니라 장래에 필요한 은혜까지도, 내일이라는 시간에 필요할 것으로 생각되는 그 은혜까지도 지금 이 시간 간청드릴 수 있는 그러한 자가 되었다는 걸 사도 바울은 우리가 고린도 교회가 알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1월의 마지막 수요 저녁 예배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 지금 나에게 필요한 은혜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 남은 2026년 11개월 동안 나에게 필요한 모든 은혜를 이 시간 절절하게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구하기를 소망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그러한 기도 제목들을 다시 한번 꺼내놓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빌어보기를 요청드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서 반드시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무언가를 확실하게 이루고 만들어낼 줄 저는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무엇보다 우리의 온전한 회복이 될 것이며, 하남 우리 교회의 회복이 될 것이며, 나의 회복과 나의 사랑하는 이들의 회복과 우리의 가정의 회복과 우리의 사랑하는 부모님과 자녀의 회복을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이루어낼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조금 더 기도하고 조금 더 간구하는 시간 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사야서 43장을 통해서 은혜의 하나님 세 번째 시간을 통해 우리를 위하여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새 일을 행하시는 분으로서의 은혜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읽었지만 이사야서 43장 18절에서 21절을 다시 한번 좀 읽으면 좋겠거든요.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오늘 본문 43장 18절에서 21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18절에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옛날 일을 기억하지도 말고 생각하지도 말고 돌아보지도 말고 떠올리지도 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명령에 담긴 <clears throat> 이 뉘앙스가 어떤 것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죠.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 또는 성취감으로 가득한 그러한 이전과 옛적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었다면, 지금까지 항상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승승장구하며 정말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으로 그렇게 살아왔다면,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언약의 복 가운데 정말로 잘 돼 오기만 했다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실 이유가 없었겠죠. 오히려 야, 너의 어제 일을 돌아보라. 너의 지난주를 돌아보라. 너의 1년 전을 돌아봐라. 얼마나 복받았니? 너 얼마나 잘해왔니? 아마 이렇게 얘기했겠죠. 그러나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 시대가 이스라엘이 얼마나 타락하고 범죄하여서 결국에는 지금 북이스라엘은 멸망의 수렁으로 빠져들어가고 있고, 아니 이제 멸망했죠. 그리고 남유다도 여러 선한 왕이 나왔지만 그 역사가 얼마까지 갈지 한 치 앞도 모르는 그러한 풍전등화 같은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의 과거의 이 기억들, 옛날 일들은 이제 다 묻어둬라. 그 실패했던 기억, 그 아픔의 기억, 그 원망과 부끄러운 일들을 기억하지도 말고 돌아보지 마라. 그때는 그 과거의 방식들은 실패의 방식이며 그것들로 현재를 살아갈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터져 나오겠죠. 과거에 좋았던 기억도 있지만 그들의 이 실수와 실패와 이 패배, 이 부끄러운 일들, 불순종의 일들, 그러한 과거들을 다 묻어버리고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는 지금 이 시기에, 지금 여전히 어려운 시기인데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어떻게 하루하루를 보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이 터져 나오기 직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19절에 바로 이렇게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전에 그들의 이 부끄러운 일들, 또 원망을 자아내고 그들에게 패배감을 주고 불순종했던 그들의 선조들, 조상들의 일을 이제는 돌아보지 말고 땅에 다 묻고 이제 갈 때 이제부터 새 일을 행하시는 분은 너희가 아니라 바로 여호와 나다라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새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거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그저 여기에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새 일 행하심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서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금 해야 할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 새 일은 이제 곧 나타날 것인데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이 질문은 너희가 그것을 알게 될 것이다. 분명히 너희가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체험하게 될 것이다 라는 반어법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반드시 광야의 길을 내며 사막에 강을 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광야라 하는 곳은 길이 없는 곳, 사막이라 하는 곳은 강이나 물줄기가 흐르지 아니하는 곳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광야의 길이 난다면 누구든 이것이 놀라운 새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겠죠. 만약에 산림에 나무가 자란다면 그거는 너무나 익숙하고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산림으로 수목으로 빽빽한 그 산에 나무가 몇 개 더 자란다 한들 그것이 놀라운 새일인지 이렇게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매우 드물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무것도 없는 길에 갑자기 30층짜리, 40층짜리 초고층 아파트 건물이 쭉 올라가면 저 동네 뭔가 아니 저기 옛날에 배추밭이었고 무밭이었고 아무것도 없는 데인데 하면서 사람들이 놀라면서 아, 저 지역이 개발되고 있구나, 뭔 일이 일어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사막이라는 곳에 강을 낸다는 의미도 바로 그러한 것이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때 모두가 다 깨닫고 느끼고 그 변화를 체험하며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일을 확연하게 이루어 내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이제 이미지적인 그 단어들이 써 있잖아요. 광야, 그리고 광야의 길을, 사막, 사막의 강을, 이러한 이미지들이 우리에게도 주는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주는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광야라는 것은 어찌 보면 그 무엇도 이룰 수 없는 참으로 불가능한 그러한 영역이지 않겠습니까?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여행을 가다 보면 진짜 그냥 한없이 아무것도 없는 그냥 돌천지, 자갈천지, 산에도 나무가 없어서 그냥 민둥산, 그냥 흙으로 그냥 돌로 바위로 그냥 쭉 채워진 그러한 지대를 몇 마일이고 그냥 계속 가거든요.
야, 그때 드는 생각, 야, 이렇게 땅이 넓은데 여기다 아파트 짓고 여기다 학교 짓고 사람들 와서 여기서 살면 야, 진짜 넓은 지역에 싸게 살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그 지역을 이렇게 운전하면서 가다 보면 드는 생각은 야, 여기에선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구나. 여기에는 집을 짓는다 해도 불가능이고 여기에 뭐 주거지를 짓고 학교를 짓고 그 인프라 시설을 갖춘다는 것조차도 생각하지도 못하겠구나. 아무리 여기가 미국이어도 이 땅은 그냥 버려진 채 몇십 년이고 몇백 년이고 몇천 년이고 그렇게 지나가겠구나. 비도 안 오지. 그 막막한 그냥 넓은 그냥 광활한 그 사막과 광야만 쭉 펼쳐져 있는 그곳에 강제로 집을 짓고 사람을 이주시킨다. 아, 그건 너무나 불가능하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요. 바로 그러한 곳이 광야라는 것입니다. 광야는 참으로 불가능한 장소인 것이죠. 그런데 그곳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길조차도 없던 그곳에 길을 내어서 드디어 도로가 깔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는 방향을 알려주고 그 목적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 알려주는 그 대로가, 고속도로와 그 지방도로가 쫙 깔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사막도 마찬가지죠. 그 사막에 풀 한 포기 자라지 않고 물 한 모금 마실 수 없는 그곳에, 참으로 불가능한 그곳에, 그 영역에 드디어 생명을 의미하는, 풍요와 회복을 의미하는 저수지가 아니라 이 강, 그러니까 그냥 모여서 썩어 없어지는 그 정도의 물이 아니라 그냥 비가 한 차례 쫙 내렸을 때 잠깐 잠깐 모이는 그 물 웅덩이가 아니라 사시사철 콸콸콸 물이 흘러 넘치는 그 강이 쭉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러하면 야, 이제 드디어 저곳에서 목축도 할 수 있고 농사도 할 수 있고 새로운 일을 저기에서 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러한 희망과 소망을 모두가 다 보게 되겠죠. 바로 그러한 일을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창조의 사역으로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즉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우리의 광야 같은, 즉 불가능한 영역에 처해져 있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문제들조차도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길을 내어주시고 강을 내어주사 반드시 반드시 우리의 문제들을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다시금 소성케 하실 것을 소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직장의 문제일 수도 있고, 어떤 이들에게는 가정의 문제일 수 있고, 또 때때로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재정의 문제, 또 물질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영혼의 문제, 오랜 기간 동안 침체됐던 우리의 영혼의 문제, 자녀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때때로 우리가 오랜 기도 가운데 너무나 기도응답이 더디고 이건 이제 더 이상 안 돼 하고 광야라고 여겨서 이제 아주 변두리로 밀어냈던, 사막이라고 여겨뒀던 곳에 쳐다보지도 말아야지 하고 밀어놨던 그러한 기도 제목들, 그러한 어려움이 있었던 그러한 불가능의 영역들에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고 일하실 수 있구나를 다시 꿈꾸게 해주는 본문, 말씀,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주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하시는 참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20절 하반절에 나와 있듯이 <clears throat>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이다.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 창조적 사역의 이 큰 유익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온전히 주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막에 길을 내며 강을 낼 때 들짐승, 승냥이와 타조도 그곳에 와서 목을 축이죠. 그들도 그 물을 마심으로 인하여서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존경하게 된다라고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길을 내고 강을 내시는 주된 이유는 들짐승을 생각함이 아니라, 즉 하나님의 온 백성들을 위함이 첫 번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 심지어 들짐승조차도 그곳에서 물 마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큰 일을 행하시며 새로운 일을 행하실 때 그곳의 첫 번째 대상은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나. 세상에 놀라운 일들, 좋은 일들이 벌어질 때 아유, 저 혜택 받는 사람 참 좋겠다. 우리 그렇게 부러워하는 경우 많잖아요. 어떠한 정부에서 정책이 나오거나 그럴 때 아유, 나는 저 혜택이 없는데 나는 저거에 해당 안 되네. 아, 저거 해당되는 사람 참 좋겠다. 이런 부러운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시는 정책들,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바로 지금 이 시간, 이 일상을, 오늘이라는 시간을 살아가는 바로 나를 위하여 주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지금 얼마나 우리를 위하여 오늘도 열심히 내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인생을 윤택하게 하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푸시고 계시는지 깨달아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말씀할 때 나의 백성이라는 공동체성을 먼저 강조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개인 한 개인을 참 귀하게 여기시죠. 그래서 우리가 1대1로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갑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은 공동체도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그 공동체의 울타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의 무리들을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많은 이들이 개인주의에 빠져서 홀로 교회가 될 수 있고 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스스로 그렇게 자만하기도 하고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무리, 즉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함께 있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택한 자들을 함께 마시우며 그 공동체성을 길러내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그 은혜로 인한 회복은 한 개인 한 개인의 유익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의 하나님 백성, 그 공동체를 위한 것임을 우리가 깨닫고, 그러니 이러한 은혜 가운데 회복되는 교회로서 하남우리교회에 함께 소속되어서 오늘도 그 은혜 받는 이 자리를 지키며 또 함께 위하여서 서로 기도해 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공동체가 결국에는 21절에 나와 있듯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다 라는 궁극적인 목표에 결국에는 이르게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불가능한 영역에 길을 내시고 강을 내셔서 우리를 마시우게 하는 그 은혜를 주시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을 온전히 찬송하도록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즉 회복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께 날마다 찬양하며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 가운데 찬양으로 우리의 목소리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새 일이라는 것은 길을 내고 강을 내는 것을 뛰어넘어 결국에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입술에서 불평 불만이 사라지고 우리의 입술에서 남들을 비난하고 거짓말하고 악한 말을 하는 그 입술이 사라지고 도리어 우리의 입술이 진실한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바뀌는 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이제 신도시를 만들 때 길을 내고 그 상하수도를 설치하고 뭐 인프라를 만드는 그것 자체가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 그곳에 결국에 그곳에 사람을 이주시켜서 그곳을 한 마을로, 큰 공동체로, 한 민족으로 만드는 것이 진짜 의도한 목적이잖아요. 그러한 것처럼 신도시를 만들어 놓고 그냥 건물 지었어, 이걸로 끝이야, 사람이 오던 말던 난 상관없어가 아니라 그 모든 인프라를 만들고 그곳에 사람을 이주시켜서 그곳에서 좋은 안락한 삶을 사는 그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진짜 목표와 목적이듯, 하나님께서 이 불가능한 영역에서 길을 내시고 강을 내시고 우리를 그 물로 채우시고 마시게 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우리 인생이 하나님만을 찬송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뒤바뀌길 참으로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의 입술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날마다 찬양과 감사의 말들이 우리의 입을 통하여서 터져 나오고 있다면 그것이 지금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불가능한 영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참으로 계속하여 길을 내시고 강을 내시며 새 일을 행하신다는 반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 기쁨 가운데 찬양하며 감사함 가운데 하나님께 선한 말로, 또 사람들에게 선한 말로 하나님의 행하신 이러한 놀라운 일들을 높이는 것이 얼마나 큰 일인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는 이제 과거로 돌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옛날을 다시금 답습할 그러한 방법이 없는 그러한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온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찬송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새 일을 이미 이루셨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취해 가신다는 그러한 증거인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지금 우리에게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많이 있구나, 이미 이루어졌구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벌써 새 일을 다 행하셨구나라는 확신 가운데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가능한 영역과 같은 곳에서 이미 그 모든 것을 회복해 가시고 있구나라는 것을 온전히 믿고 안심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찬양과 감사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한 개인의 유익을 넘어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를 하나님의 온전한 찬양으로 바꾸시는 그 놀라운 능력과 그 은혜 가운데 오늘 우리가 있으니 우리의 지금 직면한 어려움들, 또 우리가 가진 어떤 과거의 실수와 실패에 대한 그런 죄책감조차도 다 내려놓고 이제 온전히 회복된 하남 우리 교회로 앞으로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 누리는 하남 우리 교회로 계속해서 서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미 광야의 길을 내시고 강을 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이미 대로와 같은 길을 다 닦아 놓으시고 우리가 목마르지 않도록 깨끗한 강을 넘치도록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회복되는 교회로 우리가 이미 섰다라고 확신하시고 하남우리교회 한 지체가 되었다는 사실에 자신감과 자부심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더 큰 새일을 꿈꾸며 소망하며 기대하며 또 기쁨 가운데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또 적용이 지금 나의 삶과 나의 가정에 동일하게 있다는 그 믿음 가운데 섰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놓고 잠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